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육 번 타로 카드 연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사랑, 관계, 중요한 선택을 상징하죠. 긍정과 부정 모두 살펴볼까요? 긍정적 의미부터. 연인 카드는 깊은 사랑, 새로운 관계 시작, 기존 관계 발전을 의미해요. 결혼, 동업 등으로 이어지기도 하죠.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신뢰하는 건강한 관계를 뜻한답니다. 운명적인 만남일 수도 있고요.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나타나기도 해요. 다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결정을 내려야 함을 의미하죠. 인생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신중해야겠죠. 관계에서 조화와 균형을 이루고 서로 존중하는 것도 긍정적 의미랍니다. 직업운도 좋아요. 동료와 협력해 큰 성공을, 좋은 파트너와 함께 일하거나 신뢰할 동료가 나타날 수도 있어요. 원하는 직업을 선택하는 순간일 수도 있고요. 재물운도 긍정적, 파트너와 협력해 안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죠. 시험운 역시 협력하여 좋은 결과를 얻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하지만 부정적 의미도 있어요. 관계 어려움, 가치관 충돌, 오해와 다툼이 생길 수 있다는 경고죠. 심지어 이별 가능성도 암시해요. 잘못된 선택, 유혹에 빠지는 상황을 경고하기도 해요. 후회할 결정을 할 위험이 있다는 거죠. 관계 불균형은 서로 신뢰 부족, 감정적 불안정을 나타내요. 가, 감정적으로 의존하면 자신을 잃을 수도 있고요. 직업운은 팀워크 불화, 원치 않는 상황을 의미할 수 있어요. 잘못된 결정은 불행을 초래할 수도 있죠. 재물운도 좋지 않아요. 갈등, 불필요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죠. 감정에 치우치면 관계가 불안정해질 수 있다는 점도 명심해야 해요. 연인 카드는 중요한 선택의 순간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 신중히 결정해야 함을 강조해요. 내면을 들여다보고 사랑과 관계에 대한 고민을 통해 더욱 행복한 삶을 만들도록 조언하죠. 위험한 유혹을 경고하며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현재에 집중해야 함도 강조합니다. 결론적으로 연인 카드는 삶의 중요한 선택, 관계 조화, 내면 성장을 의미해요. 긍정과 부정을 이해하고 자신에게 맞게 해석하는 게 중요하겠죠?